내가 주 찬송하리. 내가 주 찬송하리. 높고 영화로운 주 말과 적군을 이겼네. 능치 못함 없으신 나를 구원하신 주, 주는 나의 하나님. 기뻐하며 자유를 선포해. 승리하신 주님께 외치세. 기뻐하며 자유를 선포해. 승리하신 주님께 외치세. 나는 자유해. 나는 자유해. 나는 기뻐해. 주 안에서 난 기도리. 나는 자유해. 나는 기뻐해. 주 안에서 난 기도리.
내가 주 찬송하리. 내가 주 찬송하리. 높고 영화로운 주 말과 적군을 이겼네. 능치 못함 없으신 나를 구원하신 주, 주는 나의 하나님. 기뻐하며 자유를 선포해. 승리하신 주님께 외치세. 기뻐하며 자유를 선포해. 승리하신 주님께 외치세. 나는 자유해. 나는 기뻐해. 주 안에서 난 기분이. 나는 자유해. 나는 기뻐해. 주 안에서 난 기분이.
안녕하세요. 박소망, 어, 중삼 여자셀 리더 박소망입니다. 제, <laughs> 어, 오늘 말실 볼 건데 휴대폰 가지고 계신 분, 어, 말, <laughs> 말씀의 실재 찾아서 한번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차, 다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 어? 아. 하나님의 거룩한 장막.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거 계시겠음이라. 주 예수님은 영광스럽게 하늘로 올라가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성령님에 관해 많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성령님이 그들 안에 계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은 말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오순절날 성령님이 그들 안에 거하시기 위해 그들에게 임하셨습니다.
성령님은 그들 안에 살기 위한 목적으로 오셨습니다. 구약에서 솔로몬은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건축했고 하나님께 그 성전을 바칠 때 하나님의 임재가 그곳에 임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으로 만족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 사십팔 절은 말합니다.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당신이 거듭났을 때 하나님은 당신을 그분의 것으로 만드셨습니다. 당신은 그분의 자손이자 살아있는 성전이 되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당신은 거룩해졌고 그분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당신은 오늘날 그분의 신성한 장막입니다. 그분은 그드, 그릇된 뜻을 신성하게 만드셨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거하시는 처소입니다. 하나님은 말 그대로 당신 안에 살고 계십니다. 그분은 당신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당신을 통해 말씀하시고 당신 안에서 행하십니다. 당, 당신 안에서 하나, 당신을 통해 그분을 나타내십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계셨을 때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성령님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동일한 성령님이 오늘날 당신 안에 거하십니다. 성령님 능력은 예수님께 역사하신 것 같이 당신 안에 역사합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본질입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이 가져오시고 가능케 하신 것입니다. 즉 당신은 하나님의 신성한 살아있는 장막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위대한 영광의 하나님이 지금 성령으로 말미암아 당신 안에 거하십니다. 얼마나 대단한 축복입니까? 항상 성령님을 존중하십시오. 그분과 자주 교제하십시오. 성령님은 당신이 날마다 기적적이고 초자연적인 삶을 사는데 필요한 전부이십니다. 아멘. 여기 첫 번째 문단에서 봤을 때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기 전에 어, 자기 후에 보혜사를 보내셔서 우리와 함께 하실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말씀을 지키셨고 어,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심으로 우리는 예수님과 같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안에 하나, 예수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어, 우리는 성전이 되었고 어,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나타낼 수 있, 나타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심을 인식하지 않고 살았을 때, 환경적으로 봤을 땐 어, 뭔가 문제가 있거나 어, 어려울 때, 어, 세상적인 관점으로 어, 포기해버리고 싶을 때 답은 못 어, 생각을 해봤을 때 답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잘 인식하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장막이기에 영적인 존재임을 인식하고 매일 영적으로 성장해야 합니다. 고린도 전서 육 장 십구 절을 보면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리라.
여러분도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장막이 되, 됐고 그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나타낼 수밖에 없음을 믿고 어, 주님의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가길 축복합니다. 그럼 기도 읽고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임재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하나님으로 충만합니다. 내 안에 아픔, 질병, 분노, 질투, 어떤 어둠도 있을 수 없습니다. 나는 빛으로 가득 차 있으며 내 세상을 비춥니다. 성령님이 영원히 내 안에 나와 함께 계심으로 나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성령님은 언제나 나의 도움이 되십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